자, 구 번입니다. 도서관이네요. 여러분들 우리가 건축계획에서는 한 파트당 한 문제씩 꼭 나오는 거 기억하시죠? 특히 주거는 조금 더 나오고요. 자, 도서관 출납 시스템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도서관 파트에서 꼭 나오는 문제입니다. 자, 답은요, 사 번인데요. 자, 개가식, 개가, 자유개가식, 뭐 안전개가식인데 사 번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폐가식은 서가와 열람실에서 감시가 필요하나 폐쇄됐기 때문에 감시가 필요 없어요. 감시가 필요가 없다. 어, 필요가 없다로 바꿔야 되고, 대출 절차가 간단하지 않죠. 폐쇄돼 있어가지고 직접 뭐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하여 간원의 그 직원들의 작업량이 많겠죠. 적다가 아니라 많다. 그래서 자, 폐가식은 서가와 열람실에 감시가 필요 없고 대출 절차가 복잡하여 간원의 작업량이 많다라는 기억해 주시면 되고, 자, 그래서 폐가식은 조금 대규모, 어, 우리가 뭐 국립도서관 같은 거 있죠. 대규모 도서관에 적합한 게 폐가식입니다. 그 다음 자유개가식은 이제 자유적으로 하는 거다 맞죠? 그래서 어, 소규모, 소규모에 많이 쓰이는 게 자유개가식이죠. 음. 자, <clears throat> 폐가식을 한번 사진 한번 볼게요. 어, 요런 느낌인데, 자, 여러분 열람실은 우리가 책을 빌려서 뭐 앉아서 읽, 읽을 수 있는 요런 친구가 열람실이고, 그 다음 카운터, 우리 책 빌리는 거죠. 근데 요새는 뭐 키오스크로도 빌리는데 그게 자유개가식이고요. 이렇게 카운터가 있고, 그 다음에 책을 이제 보관하는 책 있죠. 맨날 시즌으로 책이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오래된 책은 뭐 서가에 보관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서가가 따로 있어. 그래서 자, 어떻게 우리가 들어와서 어, 뭘 빌릴 것을 이제 주면, 간원 주면 이제 이 간원이 서가에 가서 들고 와가지고 우리 빌려주는 거죠. 그래서 직원들이 일이 많고 그 다음에 복잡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십 번입니다. 어, 너무 쉽다 맞죠? 르꼬르비제. 자, 여러분 찌르면 나와야 되는 르꼬르비제의 오, 근대 오 대 원칙에 속하지 않은 것은, 자, 필로티, 옥상 정원, 자유로운 평면, 수평 띠창, 수평 입면. 자, 그래서 이 친구죠. 자, 필로티, 자유로운 평면, 자유로운 입면, 수평창, 옥상 정원. 없는 거는 유기적 공간. 유기적 공간은 아닌 것 아니죠. 어, 아니죠. 오, 그 르꼬르비제의 대표적인 작품인 빌라사보아 주택의 주택에 모든 게 다 적용되어 있는데, 자, 이렇게 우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아파트에 이렇게 띄어져 있는 게 필로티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 필로티 그 기둥이 이제 위에 없기 때문에 가-, 평면이 자유로운 평면이고, 그 다음 위에 옥상 정원을 만들었어요. 옥상 그 열기 때문에 옥상 정원 만들었고, 자, 평면이 이제 이, 이 지금 입면에 이 창문이 수평창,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필로티, 자유로운 평면, 자유로운 입면, 자유로운 입면이 없네. 요거 입면과 그 다음 수평창 또 추가로 조금 더 외워주실게요.
자, 십일 번입니다. 자, 다음 중 사무소 건축에서 기준층 평면 형태의 결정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자, 우리가 사무실 건축할 때, 어, 기준층, 기준층의 평면 형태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죠? 평면 형태와 결정 요소, 평면 형태의 결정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무소 건축이죠. 음. 답은요, 사, 삼 번인데, 자, 사무실의 책상 배치 방법은, 어, 우리 뭐 어떻게 하면 평면 형태의 결정과 상관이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은 영향 끼치지 않아요. 어, 어떻게 동선상의 거리, 뭐 구조, span의 한도, 그 다음 덕트, 배선, 배관, 설비 시스템의 한계. 이 친구들이 약간 평면 형태를 조금 좌우지하죠. 좌우지하기 때문에 어떻게 추가로, 자, 구조상 span 있죠. span의 한도 있죠. 그 다음에 동선상의 거리 있죠. 자, 각종 설비 요 있죠. 그 다음에 시스템 한계, 방화 구획상의 면적, 그 다음 추가로 자연강과 실의 깊이, 채광의 한계, 그 다음 대피상의 최대 피난거리, 요거는 이제 코어 위치 같은 거 해가지고, 자, 책, 사무실 내 책상 배치는, 어, 건물에 짓는 그 기준층 평면을 구성하는 요소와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이 번입니다. 다음 설명에 알맞은 학교 운영 방식은, 자, 보기 있죠. 자, 각 학급을 이 분단으로 나누어 한쪽은 일반 교실로 사용하고 한쪽은 특별 교실로 사용한다. 자, 요거는 이 번. 플랜툰, 플래툰형이죠. 플랜툰형. 자, 일 번. 달톤형은 그, 그 교과가 끝나면 졸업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학원 같은 느낌이에요. 입시학원, 직업학원. 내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학원 다니고 끝나면 졸업 끝나는 게 달톤형이고요. 그 다음 플랜, 플랜툰형이, 어, 이 분반으로 나눠가지고 한 개는 교실 사용하고 한 개는 특, 특별 교실을 사용하는 게 플랜툰형이고, 그 다음 개방학교는, 어, 약간 개인의 능력에 따라 그 학년이 없어요. 무학년제. 그래가지고 어떻게 공간이 다양하게 변해야 돼요. 그래서 요 지금 개방학교는 아니고, 그 다음 교과 교실형은, 어, 우리가 특정한 과목을 위해서 어떻게 특정한 과목을 위해서 교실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특정 교과를 위한 교실로 이동에 대비해야 된다. 그 답은 어떻게 플랜튼형이죠. 음.